Morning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8th of August 2021, Sunday, now 8:10. This time I wanna talk about DMS. DMS. 좀 생소한 기업일 텐데요. DMS 하면 그 디스플레이 관련 업종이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그 말씀을 전번에 LG 디스플레이, 삼성 디스플레이 하면서 설명을 드렸잖아요. 디스플레이가 메타버스하고 그 뭐죠? 그 자율주행하는데 꼭 필요한 기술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특히 OLED가 꼭 필요한데, 그래서 디스플레이가 DMS도 보면 0.12% 이제 금요일 날 올렸는데, 2018년에 이제 한참 반도체 좋고 그 디스플레이 좋을 때 많이 좀 올랐다가 거의 이제 3년 동안 주가 변동이 없고 바닥을 겪거든요. 그때 요즘 좀 올라가고 있는데, 애널리스트들도 어떤 이제 애널리스트들 같은 경우는 아, 이게 왜 오르는지 모르겠다 막 이러는데, 이게 이제 메타버스라든지 자율주행의 디스플레이가 꼭 필요하기 때문에 오르는 거고, 그래서 올해 하반기에 지금 LG 디스플레이하고 삼성 디스플레이하고 대규모 투자가 예고돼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디스플레이 관련주들이 오르니까 디스플레이 관련주들이 메타버스하고 자율주행 관련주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여러분이 이해가 좀 쉬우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 DMS는 회사는 꽤 오래됐습니다. 1997년 9월 8일 날이니까 97년이면 2007, 2017, 한 20몇 년 정도 됐네요. 그리고 2004년도에 상장을 했고요. 그래서 2018년에 매출이 제일 좋았습니다. 2787억이었고 2019년에는 1982억, 2020년에는 2269억. 그래도 이제 2019년에 떨어졌다 점점 회복되고 있고요. 영업이익은 2018년에 303억, 2019년에는 227억, 2020년에는 318억. 와, 그래서 2020년에는 매출은 크지 않았는데 영업이익은 오히려 늘었어요. 그래서 2018년에 10.16 영업이익률, 2019년에 11.58, 2020년에 14.30, 15% 가까운 영업이익률을 보냈기 때문에 굉장히 괜찮은 회사라고 보고, 부채 비율도 2020년 기준으로 이게 58.66이니까 굉장히 안정적인 회사다. 그래서 100%가 굉장히 안정적인 건데 50이면 사실 빚이 뭐 거의 없다고 생각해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디스플레이 중에 이게 세정하고 그 다음에 약약인데, 약약이면 식각 현상 분리 여기에 들어가는 건데, 이 세정 중에서 이제 좀 고기능, 이게 무슨 세정이라 그러나?
하여튼 좀 고퀄리티의 세정인데 그 부분 세계 1위라고 합니다. 디스플레이 세정 부분이요. 그래서 기술력도 상당히 있는 회사고, 그 다음에 풍력 관련된 것도 했었는데 이 사업은 전부 뭐 수익이 안 나서 정리를 했다고 하고요. 얼마 전에 2020년 10월이니까 작년 10월이죠. 피부 의료기기 회사를 M&A를 해서 지금 이게 주가 30% 정도를 했는데 아마 한 몇십억 정도 투자한 것 같아요. 그래갖고 어찌됐든 현금 동원 능력도 괜찮은 회사고 1분기 실적은 매출 502억에 영업이익률 66억 정도 났네요. 그래서 영업이익이 상당히 또 가파르게 증가하고 있는 회사고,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3년 동안 박박 겼지만 지금 이제 조금씩 움직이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왜 움직이는지 모르고 사람들이 그 가치를 제대로 몰라봐 주고 있기 때문에 요럴 때 분산 투자해서 조금 들어가 계시면, 물론 회사의 규모가 크지 않기 때문에 많은 투자를 할 수는 없지만 요런 회사들에 투자를 해 놓으시면 몇 개월 내에는 좀 쏠쏠한 이익을 거두지 않을까. 그래서 디스플레이가 앞으로 몇 년 정도는 좋을 거로 예상이 됐기 때문에 일단은 한 50% 정도 수익을 거두면 반 정도 매각을 해서 이익을 실현을 하시고 50% 정도는 일단 한 1년 정도 더 들고 있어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그 상황에서 다시 한번 또 판단을 해서 비중을 좀 늘리든 줄이든 수익 실현을 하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DMS는 어느 정도 좀 자신감을 갖고 제가 추천을 드리는 회사고요. 다만 뭐 이제 최근에 좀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조정을 받을 수도 있기 때문에 들어가는 타이밍이 잘못되면 마이너스가 날 수도 있기 때문에 항상 분산 투자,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분산 투자 하실 것을 부탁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한 끼 식사의 행복, 요거를 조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그래도 낮에는 낮에는 계속 덥죠. 아침 저녁으로는 조금 선선해졌는데 아침부터 그래도 좀 찌네요. 오늘 좀 비가 온다는 예보가 있었는데 비가 올라 그래서 그러나 좀 아침부터 좀 찌는 것 같으네요. 대구 요리 중 가장 널리 알려진 메뉴가 대구탕이다. 그렇죠. 해장국으로도 손꼽히는 메뉴다. 멸치 육수에 손질한 대구와 고니 물을 푸짐하게 넣고 소금, 간장 등으로 간을 해서 끓인 다음 식성에 따라 미나리, 콩나물 등 채소를 넣고 파, 마늘, 고추, 양파 등 양념을 더하면 시원한 대구탕이 완성한다. 다대기를 풀어 얼큰한 매운탕으로도 즐길 수 있다. 아, 시원한 대구탕 한번 먹었으면 좋겠네요. 자, 엄마.
링컨 좀 한번 응원해 주세요. 링컨 화이팅! 하고.
링컨 화이팅!
어이, 좋습니다.
그럼.
나는 너를 사랑한다. 그럼 뭐예요, 엄마? I love you.
I love you.
너는 나를 사랑하느냐 그러면 Do you love me? 강아지 개는 뭐예요? 멍멍?
아니.
아, dog, dog. 고양이는 뭐예요? 고양이는 야옹이 아니고 cat.
뭐야? 야옹이 Cat.
Cat.
Cat이지.
어깨는 뭐라 그랬는지 기억나세요, 엄마? Shoulder, shoulder.
Shoulder, shoulder.
나는 예쁘다 그러면 I am beautiful.
I love beautiful.
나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인 중에 한 명이다 그러면 I am one of the most beautiful woman in the world.
Woman.
그렇죠. 아, 자, English shouting. 여러분, 저희 이제, 우리 같이 사업 파트너인 션하고 위라고 저희가 이제 추진하고 있는 프로젝트인데요. 일주일 무료 참여가 가능하고 줌으로 하는 영어입니다. 그리고 아침 새벽 6시 반부터 6시 55분, 25분 동안 하는 왕초보 English shouting을 새로 시작했는데 이건 8월 한 달이 무료니까요. 저한테 문자나 카톡 주시면 참가해 보실 수 있고요. 그다음에 주식 뭔가 좀 이득이 마음에 안 든다 이런 분은 문자나 카톡을 주셔서 저한테 상담을 받으시고, 저한테 기존에 상담을 받으시는 분들 중에 요즘 좀 많이 힘들어 하세요. 좀 대형주들 중심으로 너무 안 갔잖아요. 막 한 7, 8개월 지지부진하다 보니까 너무 지치고 힘들어 하시는데, 뭐 제가 이렇게 상담도 좀 해드리고 있는데 멘탈을 좀 잘 잡으셔야 되는데, 마음의 평정심을 얼마나 유지할 수 있느냐가 투자의 중요한 포인트가 아닐까 합니다. 그래서 틈틈이 제가 마인드를 컨트롤하는 방법도 알려드리는데, 근데 저도 사실은 많이 부족해서 그렇기는 한데, 그나마 부족하나마 제가 조금 알고 있는 지식으로 여러분들한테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좀 사회에 그래도 조금이라도 보탬이 될 수 있는 빛과 소금과 같은 그런 인물이 되고자 하니까요. 많이 응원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사람 만들기. 예, 요척에서 팔기군 탄생 나오면서 뭐 청나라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데요. 팔기군이 참 대단했는가 봐요. 어우, 팔기군 멋있네요. 팔기군의 기병은 자신이 속한 기의 색깔과 같은 제복을 입었다. 그렇군요. 머리에는 빨간 술이 달긴 철제 투구를 쓰고 갈대로 만든 방패를 들었다. Cane shield라고 그러네요. 각 기병은 말 3마리를 보유했으며 무기는 활과 칼을 사용했다.
팔기군의 기병은 특히 궁사로 유명했다. 그렇군요. 활통에는 최소한 화살 30개를 넣고 다녔다. 이들의 활은 길이 1m가 넘는 비교적 작은 활이었으나 수년간의 훈련과 강인한 체력이 있어야만 쏠 수 있는 강력한 무기였다. 팔기군의 기병은 전속력으로 달리는 말 위에서 왼손에 말고삐와 활을 함께 잡고 오른손으로 활시위를 당겨서 쏘는 니암니암비라는 만주족 특유의 기술을 갖고 있었다. 팔기군 보병 중에서도 궁수들이 있었지만 보병은 주로 소총부대와 포병으로 이루어졌다. 소총부대는 주로 한족으로 구성돼 한국 팔기군에 소속돼 있었고 포르투갈제 대포를 모방하여 주조한 대포를 사용하였다. 그래서 팔기군의 모습을 한번 좀 보여드려 볼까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그리고 저는 이제 어머니 모시고 좀 산책을 나갔다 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침 식사는 했고 산책하면서 뭐 간식 같은 것도 좀 먹고 그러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재밌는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어찌됐든 DMS 여러분들한테 좀 자신감을 갖고 추천을 드리니까요. 다만 제 말을 참조하셔서 여러분이 충분한 리서치를 하신 다음에 신중하게 투자 결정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는 아마 다음 주에부터 DMS를 슬슬 분할 매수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은 여러분이 신중하게 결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That's it. This is Lincoln. See you next time.